자, 이번 시간에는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공간이라는 특성, 우리가 이제 사는 세계가 바로 3차원 공간인데요. 공간에서는 평면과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바로 두 직선이 꼬인 위치라는 게 존재하게 됩니다. 꼬였다라는 말은 우리가 일상 용어로 사용하는 단어거든요. 꼬인 위치. 근데 약간은 달라요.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꼬였다라는 말은 뭐 매듭이 묶여있다라는 것처럼, 그죠? 그런 뜻인데 서로 엉켜있다. 그런데 수학에서는 꼬였다라는 말은 서로 만나지 않는다는 뜻을 포함합니다. 만나지 않는다. 근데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아요. 그런 위치를 우리는 꼬인 위치라 부를 거예요. 자, 보자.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표현하면 평면과 동일한 위치 관계가 세 가지가 있어요. 평면에서 나타나는 위치관계 세 가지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거나 평행하거나 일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 플러스 해가지고 바로 네 번째 공간에서만 발생하는 위치, 꼬인 위치가 있어요. 꼬인 위치. 꼬인 위치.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이 두 개의 직선을 포함하는 하나의 평면은 없어요. 자, 꼬인 위치는 이렇게 메모를 해두면 됩니다. 평행도 아니고 그 다음에 교점도 없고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교점도 없어요. 이런 거를 우리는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꼬인 위치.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우리 직육면체의 모서리를 볼까요? 첫 번째 그림은 BC와 DC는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교점은 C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C와 AD는 평행합니다. 만나지 않아요. 세 번째가 꼬인 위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꼬인 위치를 한번 찾아보자. BC하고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거 일단 DH가 있는데, 자, 또 있거든요. 혹시 찾을 수 있어요? DH 말고.
음, A요?
정답. 자, 또 있어요.
두 개가 더 있어요. 힌트, 바닥면, 바닥에 있는 모서리.
HG요?
그렇지, HG하고 또, 그렇지, 잘했어요.
EF.
이렇게 꼬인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두 개의 모서리를 우리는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문제 3번. 직선이 LMNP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볼까요? 여기 4개의 직선 LMNP가 있는데 이걸 한번 위치를 표현해 볼게요. 현재 L과 M을 찾으면 얘는 수직으로 만나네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M과 P도, L과 M이 아니라 L과 N이네요. L과 N, M과 P는 서로 수직입니다. 그리고 꼬인 위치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이 L과 꼬인 위치가 하나 있는데 찾을 수 있겠어요? 이거 안 거신다. 이 L과 꼬인 위치가 있는데 찾을 수 있겠어요? 자, 꼬인 위치가 있습니다.
P요?
그렇지, 잘했어요. L과 P, 또 M과 뭐예요? M과, 그렇지.
N이요?
잘 찾았어요. 이렇게 꼬인 위치도 있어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끊을게요.